자, 우리 현겸이 미션이 있어요, 여러분들. 디스펜서 한 개 나올 때마다 일만 원, 그리고 다섯 개 나올 시 일만 원. 아니 나 근데 여러분들 거짓말이 아니라 지금 크리스탈 내가 만 개 있는데 다섯 개는 진짜 진심으로 먹을 것 같은데? 여기 보면 디스펜서 나올 확률이 영 점 팔 퍼센트거든요? 확률상으로는 네 개 뜨는 게 정상이다. 저는 한 개도 안 나오면 십만 원이요? 어? 잠깐만, 이거 그러면 안 나오는 게 이득인가? 아 잠깐만, 와. 야, 이거 하나도 안 나오는 거를 바래야 될 것 같은데 오히려? 자, 그러면 야무지게 만개 먹방 들어가 보겠습니다. 가자. 뒤졌다. 일단 무료로 오늘의 운세를 한번 볼게요. 나는 무료에서 얘들아 나와본 적이 없어요. 어? 가질 사람! 가질 사람 손! <laughs> 잠깐만, 가질 사람! 나는 필요 없어요. 가질 사람 가져가세요. 목걸이 한 개요. 복법권. 복법권. 복법권도 지금 두 개 나왔잖아. 몇 개 뽑았는지 보자. 복법권도 조금 세놔야 될 것 같아. 지금 일단은 보물뽑기권은 사십오 개에서 시작을 했어. 마법가루도 몇 개로 시작했는지 한번 볼까? 대충 한 이백삼만 개에서 시작을 했다고 보자. 이백삼만 개. 아예 진짜 나오지 않으려면 나오지 말아라. 십만 원이거든? 어, 제발. 아. 자, 일단 만원입니다. 앞으로 여덟 개 뜨면 이득이야. 왜냐? 나는 크리스탈 보물도 얻고, 그리고 이제 십만 원을 얻기 때문에 일단 이 친구 미션은 바로 나가리가 됐네요. <laughs> 여러분들 내가 보기엔 근데 뭔가 느낌이 다 좋아. 지금 다섯 개 이상은 뜰 것 같거든요. 코코넛! 어, 괜찮은데 느낌 오늘? 아니 은근히 여러분들 잘 뜬다니까? 자, 현재 지금 크리스탈 아직 천 개도 안 썼습니다. 유리병! 이게 다람쥐 상점이 운빨이 은근히 진짜 괜찮아. 여기 확률로 봤을 때 뭐 이 퍼센트, 일 점 오 퍼센트, 일 점 이 퍼센트, 영 점 팔 퍼센트 이런데 크리스탈 지금 천백 개 썼거든요? 천백 개 써가지고 모든 다람쥐 상점 보물을 현재 얻었죠. 목걸이! 가져갈 사람 가져가세요. 목걸이 지금 두 개 나왔습니다. 아, 나 근데 나는 디스펜서가 더 좋은데 저거 목걸이 필요 없어가지고. 유리병! 아니 잠깐만요, 디스펜서 주세요. 저거 나에게 줄 바에는 나는 마법가루가 더 좋아. 아 제발 디스펜서.
제발요. 아니 뭐야 이거. 아니 쓰레기만 계속 나와. 아, 나 진짜 그만하세요 쓰레기. 아, 이거 확률 내 운빨을 갉아먹는다 쓰레기가. 현재 지금 크리스탈 한 천오백 개 정도 써가지고 목걸이 세 개 완성했죠? 제발요. 예? 예? 그만해라. 그만해라. 진짜 좋은 말로 할 때 나와라. 슬슬 나올 때 됐다. 하나 엔딩 너무 에바야. 오바야. 어떻게 하나가 나와 얘들아. 만 개를 썼는데 말 같지도 않은 확률이야 그거는. 에이씨, 설마 어떻게 하나가 나와. 어. 그만하세요 진짜. 아, 하지마. 벌써 지금 이천 개 썼거든요? <laughs> 잠깐만. 크리스탈 만 개 쓰고 만 원 가자. 아, 잠깐만요. 아, 안돼. 아, 아. 아니 이런 쓰레기 같은 목걸이랑 유리병 이런 애들이 나의 디스펜서 나올 확률을 갉아먹는 거라니까? 보뽑권도 그만 나와라. 아니야, 근데 보물 뽑기권도 얘들아 괜찮은 이유가 뭐냐면, 저 이제 보물 뽑기권 이따가 까가지고 크리스탈 보물 나오면 개이득이야. 이따가 무료 보물 뽑기권도 조져보자구. 패스! 채! 패스! 아, 맛있다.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대화하면서 그냥 툭! 상자 가운데를 그냥 툭! 상자 위 꼬, 꼬다리를 여기를 툭! 오른쪽 상단을 툭! 왼쪽 하단을 툭! 오른쪽 하단을 툭! 바로 툭! 이런 십세. 오! 아, 아. 자, 일단 나 그래도 열 개 뽑았어. 확률이 오히려 높은 것 같은데? <laughs> 나 크리스탈 지금 삼천 개도 안 썼는데 열 개를 뽑았다? 오히려 확률 높은 거 아니야 이거? 그리고 또 저것만 나온 게 아니니까 보뽑권, 마법가루 이런 것도 나왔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은데?
아, 디스펜서 제발. 아, 좀 먹어보자. 디스펜서 좀. 제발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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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여기서 만족하기 싫어 진짜. 안 돼요. 최소 다섯 개. 아, 그만 나와라 유리병아. 진짜로. 왜 그래 이 짜식아. <laughs> 유리병 다섯 개 떴네. 어? 코코넛! 만 개를 뽑으면 보통 보물 통 털어가지고 서른다섯 개 정도는 나오는 듯해요. 아, 시뮬레이션 한번 돌려본 거야? 아, 제발요. 진짜로 나 이만 원으로 만족하기 싫어. 나 야망이 큰 남자야. 이 정도로는 절대 만족 못해 진짜로. 왜 그래. 내 야망이 엄청난 남자예요. 그래, 이천 개당 한 개꼴로 나온다고 생각을 하자. 코코넛 네 개에다가 목걸이 세 개, 유리병 다섯 개. 짜증나네. 아, 쓰레기 그만 나오라 했다 진짜로. 좋은 말로 할 때 디스펜서 나와라. 디스펜서 나와라. 목걸이 그만! 아, 아, 아니. 그만해라 진짜. 야! 야! 딱 오천 개를 썼거든요 여러분들. 아까 내가 만 이백육십칠 개였는데 정확히 지금 오천 개 쓴 시점에서 중간 정산 한번 해볼게요. 오천 개 써가지고 목걸이 다섯 개에다가 디스펜서 세 개, 코코넛 다섯 개, 유리병 다섯 개. 지금 딱 오천 개 썼어. 딱 오천 개. 두 개만 더 얻자. 두 개. 두 개 더 얻으면 현금이 이만 원 더 뜯을 수 있고, 그 다음 만 원 추가여가지고 두 개만. 목표는 두 개다. 제발. 제발. 아, 캐리비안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? 코딱지를 파가지고 툭! 아, 생긴 게 뭐, 뭐야? 야, 나 삼천 개 대 남았어? 잠깐만. 그만 나와라! 이 맛. 어. 아. 아, 나 진짜, 이. 왔다. 이제 니 차례다. 이제 진짜, 진짜 니 차례다. 디스펜서, 진짜로. 야, 야, 이천오백 개로 진짜 기적을 보여줘, 제발. 딱 두 개만 더 뜨자. 두 개면 되거든요? 두 개 뜨면 이제 플러스 만 원까지 해가지고 육만 원이면 나는 만족하거든. 아이씨. 왔다. 마지막 하나 남았다. 가자. 남은 크리스탈 약 천이백 개 정도 남았는데 나는 기적을 믿어. 기적을 만들어. 나는 기적을 정말 믿어. 기적을 만드는 사나이. 그려진다. 왔다. 이거는 진짜 왔어. 이제 슬슬 나올 때가 됐거든요. 잘 보세요, 여러분들. 느낌이 지금 삘이 딱 옵니다. 왔다. 이제 슬슬 진짜로 코코넛 하나씩만 뜨자. 코코넛아, 너 열 개 채웠어. 너 열 개 채우고 목걸이 너도 열 개까지만 채우고, 그리고 디스펜서 하나. 오케이. 엔딩 너무 깔끔해. 오백 개 남았죠. 오백 개. 하...
백 개 남았나요? 그쵸? 마지막 다섯 번인가? 아, 딱 만 개 뽑았거든요, 여러분들. 딱 만 개를 뽑았는데 결과 한번 봅시다. 자, 목걸이 여덟 개, 디스펜서 네 개, 코코넛 열 개, 유리병 열두 개 해가지고 총 서른네 개 뽑았네요. 그 다음 무료 보물 뽑기권 한번 볼게. 사십오 개에서 시작을 했거든? 몇 개가 늘었는지.
자, 무료 보물 뽑기권 구십구 개가 됐네요. 그리고 마법가루 한번 봅시다. 마법가루가 아까 이백이만 육천 개였죠? 마법가루 거의 한 십일만 개 정도 늘었네요. 십일만 개랑 무료 보물 뽑기권 뭐야? 아.
큐큐큐큐큐큐 큰 웃음 주셨잖아. 한 잔에 이만 원 저한테 빚진 겁니다. 형님 사랑합니다. 유하.
현겸아 사랑한다. <laughs> 현겸아 사랑해. 아 진짜 너무 고마워. 사랑해 현겸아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진짜로 잘 쓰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현겸아 사랑한다. <laughs> 아 고마워 현겸아. 그러면 정산 한번 해봅시다. 무료 보물 뽑기권 오십사 개, 마법가루 약 십일만 개에다가 다람쥐 상점 보물 서른네 개가 나왔고요. 만 개로 일단 이 정도면 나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. 복뽑권으로 크리스탈 보물 뽑자고요. 오케이. 야, 근데 지금 백 개잖아. 아, 설마 안 나오겠냐? 아니, 아무리 그래도 나오기는 할 거야. 무조건. 무조건 뭘 해도 먹기는 해. 최소 만 원 이상 무조건 먹거든요. 하나 이상은 무조건 나와요. 음. 설마 한 개가 끝이겠어? 어. 에이 설마. 야! 가져갈 사람 가져가라 이 자식들아. 필요 없다 이거. <laughs> 에이 설마. 야! 가져갈 사람 가져가. 필요 없다. 아이 마. 자, 오늘 여러분들 그래도 크리스탈 보물 여섯 개 보충했습니다. 크리스탈 만 개 투자해가지고 이렇게 무료 보물 뽑기권까지 해봤는데 나쁘지 않아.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. 이 정도면.